아, 님들!
반 왔어요. 반.
속마음 방석 퀴즈. 한현우 내가 가장 좋아하는 만화 캐릭터는?
누가? 루피.
땡.
강백호.
땡.
피카츄.
땡.
피카츄.
땡.
나.
영두. 땡. 영두. 땡.
뭐야? <laughs> 아! 도라에몽. 잠깐만. 아구몬.
땡.
아구몬.
땡.
이타치.
땡.
뭐? 이타치.
땡.
뭐? <laughs> 나루토.
땡.
힌트 주세요. 아, 영두.
힌트.
코나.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아! 뽀로로.
땡.
아, 나 이름이 기억이 안 나.
땡.
이름이 기억이 안 나.
땡. 이거 왜 모르지?
짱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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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구.
아, 뭐야, 짱구였어?
짱구 짱구.
사람이 아니지.
아니, 딱 짱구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아, 뭐야? 아쉬워. 새우초밥.
아, 새우초밥. 나쁘지 않죠.
저거 먹어.
그래.
나쁘지 않아요, 새우초밥.
새우초밥?
아.
좋았어.
빨리 오세요. 자. 아, 진짜 저쪽 앞에 내가 최근에 가장 많이 검색한 단어는
나 자우림.
땡.
아, 영도.
BTOB. 땡. 혁오. 땡. 이거 잘 생각해요. 최근에 이제 내가 왜 뭘 왜 검색했을까?
영두. 유니플렉.
땡. 일본어. 땡. 어, 근데 좀
집에 가는 길.
영두.
일본 여행.
근데
일본 맛집, 일본 맛집, 일본 맛집, 일본 맛집.
땡, 땡. 근데
일본 맛집, 일본 맛집, 일본 맛집, 일본 맛집.
땡, 땡.
일본 밥집.
진 힌트.
일본 환전.
땡, 땡, 땡. 일본 갈 건데 이게 힌트야.
자, 아, 땡. 공항 패션, 공항 패션. 아.
야, 왜냐면 얘가 공항 패션 얘기했어. 옷 샀거든 최근에.
아, 이거 괜찮아.
진성이 형은 다 먹네.
아니, 맛있을 것 같아.
내가 젓가락질 참치. 그러게. 다 먹을게. 먹어 그냥 쭉.
오케이.
자, 선생님 바로 진행해주세요.
오케이.
유닛 블랙 멤버 땡땡땡이 뭐뭐 할 때 유닛 블랙 멤버 땡땡땡이 뭐뭐 할 때 독하다, 대단하다고 느낀 적이 있다. 대단하다고 느낀 적이 있다.
진석이가.
땡.
도아가 와사비 먹을 때.
땡.
뭐야?
도아가
아!
도아가 노래 신나게 부르.
땡.
아, 영현이. 도아가 자전거 탈 때.
땡.
뭐야?
근데 이것도 일리 있다.
도아가 화 참을 때.
땡.
도하가 초밥 먹으러 가자 그랬 때.
이거 좀 근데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뭐야? 아! 도아가 삼시세끼 초밥 먹을 때.
땡.
영두 도아가 맨날 초밥 먹자고 했을 때.
아, 근데 이거 비슷한데 이게 좀 애매해. 이거를 단어를 똑같이 말해줘야 돼.
영두, 아 영두래.
도아가 초밥 먹고 또 초밥을 먹으러 가자 했을 때.
도아가 초밥만 먹을 때. 도아가 초밥만 먹을 때.
예, 맞습니다.
예!
뭐야?
이거 누구야?
식사 메뉴를 정할 때인데 이게 좀 애매해서.
그거 말하려고 그랬는데.
네.
와!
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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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미!
뭐야 그게 뭐야?
아, 도미.
아.
야!
자, 일로 와.
야, 돔 없어서 못 먹어.
동지를 부르게 돼 있다니까. 다들 나오세요.
와!
자, 동생들 배불리.
배불리.
나도 동생이잖아.
먼저 먹어, 먼저 먹어. 먼저 먹어, 먼저 먹어.
형, 저도 동생이잖아.
먼저 먹어.
나 동생이잖아.
먼저 먹어, 먼저 먹어.
형, 저도
먼저 먹어.
나 안 먹었어.
동생이잖아. 나 동생이잖아.
문제적 동생.
먼저 먹어.
<laughs> 자, 두 번째 동생 들어오너라. 아.
야, 니네 너무 많이 나가는 거 아니야?
나 거의 치치킨데. 나 거의 치치킨데.
야, 맞아요?
어? 어?
맞아요?
와.
잠깐만.
너 일단 기다려보래.
일단 초밥 먼저 먹고 기다려봐.
님들.